신앙 고백함으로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백구십칠 장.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사도행전 이십일 장 우리 말씀을 우리 읽기 전에 우리 말씀의 현장이 어디인지 먼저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예루살렘 쪽으로, 이스라엘 쪽으로 쭉 확대를 좀 해주십시오. 예. 어, 가운데 지금 그 섬이 있는데 밀레도입니다. 어, 가운데 있는 어, 가운데 하단 쪽에 섬 밀레도에서 어, 지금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어, 장로들에게 권면하고 어, 그리고 그 바울 사도가 어, 또한 그 교회에 중요한 당부를 하고 결단을 그 이렇게 말하고, 그리고 나서 어 이제 그 여기에서 이제 출발을 이렇게 합니다. 이제 작 지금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제 작별하고 이제 출발합니다. 작별을 이렇게 하고 어 그러면서 수리아로 어 방향을 잡았습니다. 아, 수리아. 수리아는 어 오른쪽 그 이스라엘 어 그 이렇게 지도의 위쪽에 보면은 어 수리아가 나옵니다. 수리아로 어 방향을 잡고 이제 출발을 이렇게 합니다. 어 그러면서 어 베니게, 그 베니게 가는 배를 탔다 하겠습니다. 어 수리아 지역에 그 바닷가 쪽에 그 어 이제 있는 어 베니게, 어 그리고 어 거기에서 이제 두로, 두로로 이제 상륙을 하고, 어 그러면서 가이사랴에 머물렀다. 어 밑에 이제 어 두로 밑에가 이제 가이사랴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루살렘 가까이 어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그 이제 그래서 여정이 어 그대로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지금 이제 수리아 가는 방향으로 어 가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내려오는 지금 기역자 모습으로 어 지금 방향 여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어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부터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어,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어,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어, 바다 아, 바다 어, 바다라로 가서 어, 베니게로 어, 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어, 구브로를 바라보고, 구브로는 이제 섬이죠. 구브로를 바라보고 어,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어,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예루살렘 이쪽에 있는 두로에 어, 이제 상륙을 이렇게 배에서 여기에서 이제 어, 내려서 어, 배에 짐을 풀어 어, 풀려 함이라. 어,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어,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가이사랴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아멘. 어, 오늘 우리가 지도에서 이렇게 본 것처럼 어, 사도 바울이 어, 그 이제 밀레도에서 어, 그 지중해 가운데 있는 큰 섬 밀레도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구브로는 어, 이제 밀레도하고 그 이제 이스라엘하고 중간에 있는 또 이제 섬이죠. 구브로를 이렇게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이제 그 두로에 이렇게 그 이제 내렸죠. 두로에서 어 내려서 그래서 지금 가이사랴에 있는 어 이제 그 빌립 집사 집에서 머무르면서 그곳에서 어 일어난 이, 이 사건입니다. 그래서 어 그 빌립 집사의 딸 넷이 있는데 그들이 예언하는 믿음의 사람들이었고, 어, 그 가운데서 어, 바울이 그 되어질 일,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면은 예루살렘에서 어, 결박을 당하고 어, 그러면서 어, 그곳에서 어, 당할 고난들을 이렇게 증거할 때에 십삼 절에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노라 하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평생을 어, 그 이렇게 아, 참 그 바리새인으로 율법 가운데 경건하게 또 어, 율법을 지키며 살았지만 어, 결국은 교회를 핍박하고 어, 그 핍박자로 살았던 어, 바울이 사도행전 구 장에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서 어, 만나면서 어, 죄에서 어, 그 구원받고 그리고 운명과 죽음 가운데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그래서 어, 평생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이제 하나님의 일꾼인 것을 어, 이제 사명으로 어, 이렇게 부름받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어, 이제 이방인의 사도로 어, 그리고 임금들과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증거할 사명을 깨닫고 어, 출발을 이렇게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바울의 전도 여정 속에서 어, 이제 그 가이사랴에 예루살렘을 가기 위한 그 걸음 속에 가이사랴에 머물게 된 겁니다. 어, 나는 누구인가? 어, 이제 바울 사도는 어, 지금 그 가야 될 그 걸음 속에서 어, 전도 여정들을 어, 이제 그 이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보고하기 위한 준비를 이렇게 하는 걸음 속에서 어, 이제 빌립 집사의 딸을 통해서 어, 이미 우리가 앞에서 본 것처럼 바울 사도는 예루살렘에 가서 겪을 고난들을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고 또 앞서서 그러한 것들을 교회들이 또한 깨닫고 위에서 기도하는 그 걸음 속에서 가이사랴에 온 겁니다. 우리는 누구지요? 나는 누구인가? 이번 주 우리는 그 베드로 전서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이냐? 베드로는 이 장 구 절에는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나는 택하신 족속이다. 아, 누가요? 귀신이 아니면 어떤 왕이 택한 것이 아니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고 했습니다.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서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어, 또한 축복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에게 어, 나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래서 베드로는 어, 이 말씀을 붙잡는 일꾼들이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신 사실을 알기를 원하셨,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셨다. 그리고 어, 하나님은 어, 이처럼 우리에게 그 왕 같은 제사장으로 또 거룩한 나라로 주의 거룩한 교회로 세우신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하나님의 그래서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택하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되게 하시고 그리고 거룩한 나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은 삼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 걸음 속에 어 이제 베드로는 어 우리를 그, 그 기이한, 그래서 우리를 어두움 가운데서 불러내셔서 그의 기이한 그 하나님의 그 은혜의 빛, 그 축복의 빛을 나타내려 하심이라고 하신 것처럼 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중요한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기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된 기도를 시작하고, 그리고 이십사 시 참된 예배, 우리 중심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특별 전도 팀으로서 이 시대 살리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이십사 시 전도의 꿈을 꾸고 계획할 수 있는 그러한 걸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 어두움 속에서 불러내셔서 어, 그의 놀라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사랑, 사랑을 깨닫고 그리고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훼방하는 그 우리의 연약함, 또 우리의 상처, 우리를 속이는 흑암 저주가 주의 이름으로 결박되어지고, 오늘 또 우리 걸음을 통해서 주의 몸된 성전이 세워지고, 또 우리 걸음을 통해서 우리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역사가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놀라운 은혜 속에 우리에게 또한 새로운 날을 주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놀라운 은혜 속에 바울 사도에게 하나님, 하나님 놀라운 감동으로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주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하는 믿음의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있는 여러 환경 문제 가운데서 우리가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기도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걸음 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 이 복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는 일, 하는 공부, 또 오늘 또 가는 현장 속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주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